오우, 이 조그만 애들이.
아기 강아지가 쪼르르 도망간다.
경계하네.
더 큰 강아지와 같이 나온다.
어우, 이 조그만 애들이. 어휴, 싸우지 말고. 옷 줄게, 옷.
옷이 쟤네들한테 클 것 같다고 하신 견주님. 근데 아까 또리를 입혀보니까 생각보다 옷이 작았다.
우와. 야. 하하하하.
둘 다 옷이 딱 맞을 것 같은데 하나는 스몰이고 하나는 라지다.
하하하. 하하.
직접 옷을 입혀주러 오셨다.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는 깜찍한 강아지들.
나와.
핑크야 만세!
야, 요즘 너무 춥잖아요. 한파 때문에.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아, 아기 진짜 예쁘다. 와. 생각보다 좀 사이즈 작죠? 그거 옷이요. 되게 잘 어울리죠? 와. <laughs> 이거 딱인데 이 친구한테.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 귀여워. 저 생각보다 그 좀